지금. 지금 니마.
<clears throat>
보여?
야, 야, 잘 보인.
아 그래?
어, 언니찌와.
<clears throat> 나 되게 오랜만에.
안 돼. 아니, 나, 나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어.
요즘에는 정글 leash를 안 해준대.
것을 환영합니다.
음, 요즘 정글리시 안 하고 그 너희들 조합이라면 지금 그 아래 부시 있다 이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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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아래, 아래 부시.
내려가봐. 아, 상대 불 불추네.
어.
아래 너희 너희들 아래 부시 여기에 와드 받고
아,
어.
아래로 와드 받고 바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응, 응.
아래로.
세, 세, 첫 번째 상대 첫 번째 부시.
첫 번째 보시.
이거 맞음?
응.
근데 우리 끌리면 어떻게 되는 거임 니마?
응. 끌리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쟤들 와드 박으면 그냥 뒤로 빼는 거고 와드 안 받고 들어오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면 바로 싸워야 된다.
싸워야 돼.
상대 보자. 상대 일, 니 상대 조합 좀. 미포 불츠, 미포 불츠,
그냥 미포만, 어.
빙결임 빙결. 빙결 빠졌다 이 새끼.
미포만 일단 후드로 패면 되긴 하는데,
미포. 근데 점화가 너희가 점화가 아니야.
응.
어.
요즘에 점화가 바뀌거든. 아, 그럼 일 렙이 일 렙이 너희들이 약하다.
상대가 누구 동아래?
어, 약해.
하지 마 그러면.
아,
음, 그럼 그러면 뒤로 빠져서 또 가운데 부시 있어라.
여기 가. 아니 지금 아니 아까 아까 전에도 우리 했었는데 어 정글 새끼 leash 봤던데 왜 지금은 왜 아무 말도 안 하냐?
음, 음.
롤 게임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나도 정,
경준아?
상대는, 상대는 leash를 하고 오는데?
나,
상대 leash 했네.
했네.
응.
야 뭐냐? 뭐 맞은 거냐 나?
미포 Q 맞은 거 아니냐?
음.
한 발에, 한 발에, 뭐야, 뭐야, 저거.
아 아니 아니 개억까 아니야 방금? 경준아?
나는, 나는 원딜이 어떻게 하는지 모름. 그냥 알아서 해.
참
아, 근데 이거,
이거 불츠 먼저 죽여야 돼 불츠.
정신이 이게
잡고
아 더블유 있어.
어, 어.
지금. 지금. 어 미친.
쭉.
아하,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애들 에이아이 아니야?
개 못하는데 경준아?
개 못하는데? 응?
아니 방금 블리츠 크랭크 판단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지금 세계 지도집 잡고 있는데 이거 타군산 아니지?
타곤산이
타고산 맞아.
나미가 이제 타곤산 가 경준아.
그 타, 그리고 타고산 이제 무조건 십오 원씩 줘. 합치면. 어, 지금 들 지금 싸움 타임이야. 방금 불츠큐 빠졌잖아. 이제 싸워야 돼.
아, 아, 먹어, 먹어.
내가 먹음.
그냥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먹어도 돼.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끌었어 이 새끼.
일교해놔.
뒤질래?
일교해놔.
뒤질래?
더블 맞추 좋겠다.
님아 금, 그만 따라가세요. 어? 야. 야 뭐야 이거?
아, 아, 도망가셈, 도망가셈.
이거 천천히 빼. 경미 minion Q. 아, 그냥 빼면 된다.
뒤질래? 아 저거 진짜 존나 아깝네.
아이, 까비.
야 잠시만. 진 템트리. 야 얘 신발 먼저 안 가냐?
이때 한,
응?
신발 먼저 안 갔나 본데? 흥민아?
어, 요즘 원딜 템트리는 잘 모르겠다.
야 못 잡냐? 와 아니 짜장 짜장 신짜장아. 아 점멸이 없었네. 까비. <laughs>
<laughs>
아니 W가 스마트 키였어. 개억까당했네. 아.
짜장, 짜장.
<laughs> 야야야 뭐냐 이거? 야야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타곤산 먹냐?
아, 그냥 라인 먹어.
타곤산 먹어? 그렇지. 아아 니마 마이, 마우스 이슈가.
아이, 그거는 나는 어떻게, 뭐, 뭐 해드림, 뭐.
상관없다. 그거 상관없다. 그 무조건 타고산 이제 뭐 십오, 큰 거 먹든 작은 거 먹든 십오 원이라서 돈 안, 더 많이 안 준다.
어 야. 아 이제 큰 걸 먹어도 상관이
아, 그래?
응, 응.
없다고? 아 작은 걸 먹어도 상관이 없다고?
아,
어차피 큰 거 먹든 큰 거 먹든 상관없다. 이제 예전에는 그 미니언 잡으면 그 미니언 통째로 줬는데 이제는 그냥 무조건 십오 원.
아 그래?
음.
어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아니 방금 괴물 있었음.
어, 벌레, 벌레 한 마리. 갈색 여치.
야야 그만 까불어라. 숨지고 싶냐? 진그라가스라고. 진그라고 진그.
징그.
아오 이게 안 닿네.
아, 그냥 라인 먹으세요, 라인.
방금 불챗 끌렸으면 졌음.
어? 뒤질래?
딜교해, 딜교해.
니마
아, 아, 난, 난 괜찮음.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 빼자, 빼자, 빼자. 라인 먹자.
이거 그리고 이제 옛날이랑 다르게 서폿이 킬 양보 안 해도 됨.
미드가 미드가 안 보임.
그
니마 미드가 미드가 안 보임.
아, 제드 있음, 제드 있음. 아이, 우리 살아, 우리.
<laughs> 제드는 미드에 있고요.
아, 우린 살아.
뭘 우리가 살아. 풀이 없는데. 니마 조심하세요.
아, 나.
오 야 와드가 여기 세 개나 있어. 니마. 나 나 평타가 니마 평타가 아.
아!
잡을 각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옴 안 나옴. 아!
아.
어?
네.
나이스 무빙.
어?
아, 좀, 좀.
뒤질래?
이거 이건 빼야 된다. 하얀 이건 그냥 아, 가는 타이밍이야.
야, 얘네 둘 다 렌즈인데?
둘 다?
어.
멍청하네.
<laughs> 에이아이 아니야?
룬 나침반. 아, 너도 룬 나침반이네.
나 외화 좀 벌고 오겠음.
아, 그러셈.
네, 와드도 좀 하고.
씨에스 두 개 놓친 거 실화냐? 아니, 핑이 왜 이렇게 쥐꼬리만큼밖에 안 찍어져? 이건 아니지. 니마. 니, 니마, 니마. 다음, 니마. 다음, 다음, 다음. 괜찮아?
아. 이 상당한 손해를 보긴 했는데.
니마, 그거 맞아?
아, 맞아, 맞아.
니마, 나 보호막임?
아, 아, 맞아, 맞아.
니마, 니마, 거기 맞아?
아,
궁 쓰자. 거리 된다. 궁.
아, 궁 써. 내가 시야 밝혀줄게.
위쪽. 위쪽. 아, 뭐야? 나, 아니, 나 우측 클릭 눌렀음, 니마.
아유, 아이!
아, 레전드. 뒤질래? 죽여. 싸가지 없는 새끼. 니마, 니마, 조심 좀 하셈.
아,
어, 니마.
아이, 까비. 배치기 있었으면 살았.
어?
어어어.
쉴드.
아이, 롤 재미있다면서요.
아, 롤이 존나 재미없네. 씨.
진짜, 진짜로.
아니, 우리 서포터 궁 날리고 뭐함?
생존용 궁 썼음. 아,
아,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제드가 이 표를 상대로 보통 질 수가 있어? 아, 근데 내가 그때 궁만 안 끊었으면, 아, 진짜, 진짜 개, 개씨, 말도 안 되는 이슈가 있었다.
아, 내가 거리만
아, 아니, 미친.
야, 나이스.
잘했다.
저거 나이스네.
오.
니마, 이 새끼 너무 싸가지가 없는데? 어? 니, 니마.
니마 이거 좀 당황스러울지도? 얘가 왜 있냐? <clears throat> 아 이거 난 니마
아, 살았다.
살얼이 살얼이 났다.
살들이 났다.
여기서 오십 원 대기하는 거 판단 어떻게 생각함?
아, 그럴 만한 가치가 있으나.
대검 대, 대검 big fucking 대검.
아, big fucking 대검.
Big fucking 대감.
아, big fucking 대감.
어, big fucking 사우드. 십 초 남았어 니마.
가서 대검 들고 와라.
일시불이요 씨발탱. 니마 근데 우리 bottom 포탑이 나가리 되게 생겼어.
아, 나갔음, 나갔어. 줘야지.
님은 개, 님은 뭐야? 님은 세계의 결신인데 얘는 개척자인데? 니마?
그게 뭐야?
템 이름 개척자임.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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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이제 타곤산 없음. 정신 차림.
아, 없네. 어.
<laughs> 아 없네. <laughs> 이씨.
음, 아이템 업글 시켰으면 없음.
어 니마 방금 여기 뭐 있었음?
아, 어.
어 니마.
이거 빼야 됨.
어 왔다.
어, 저 있네.
짜장 짜장이 짜장
바로 가실?
아, 난, 난, 난 들어가 있어.
짜장이.
가라.
카노코 노코 노코 호신 탐 탐.
나이스.
나이스.
뭐, 뭘 강타를 쓴 거야 이게?
뭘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얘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살, 살릴 수 있어.
어 뭐야? 이 새끼 뭐, 뭐, 너 뭐하냐? 어? 블리츠 크랭크 나갔나 본데 게임?
어, 안 보이네?
아 나갔네 이 새끼. 씨. <laughs> 블리츠 크랭크 게임 나갔는데? 뭐야 이거? 기절. 아니 보통 게임을 말려 먹었다고 이렇게 나가나? 게임을? 보통?
그냥 탈출을 해버리네, 두 명이. 갓게임이다, 진짜.
원래 이런가? 롤이?
피드백 업데이트. 계속 뜨네, 이거는.
자동 신고가 되네 계속.
응,
아.
어 이제 배치도 다섯 판으로 줄었네.
맞다.
응.